여의주, 절대 죽으면 안 돼. 여의주가 의식을 잃고 쓰러진 모습을 보고 그의 얼굴에는 불안과 두려움이 드리워졌습니다. 최근 어머니 민경화로 인해 마음이 크게 흔들렸는데 여의주가 쓰러지자 주우진은 또 한 번 마음속에서 큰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느꼈습니다. 주우진은 자신을 위해서 그리고 동생 여의주를 위해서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그의 최후의 선택을 기대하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진아, 다 너를 위한 일이었어. 주우진은 어머니가 자신에게 자주 말했던 그 말이 떠올랐어요. 그래서 지우의 죽음도 용수정 아버지의 죽음도 모두 자신 때문에 일어난 것 같아서 죄책감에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지우를 믿었더라면, 용수정 아버지를 밀친 뒤 모른 척하지 않았더라면 최악의 상황까지는 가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결국 자신이 지우와 용수정 아버지의 죽음을 초래한 최초의 원인 제공자라는 결론에 다다르게 되었죠. 내가 그들을 죽게 만들었어. 죄책감이 그를 덮치며 숨이 막힐 듯한 압박감이 느껴졌어요. 이로 인해 주우진은 삶의 의미를 잃어버린 듯한 기분이 들었고 결국 옥상에 올라가 극단적인 선택을 하려던 찰나 여의주의 목소리가 그의 귀에 닿았습니다. 형, 엄마랑 하민이가 형만 기다려. 집에 형 화분도 있어. 형이 계속 이러면 내가 누굴 믿고 떠나. 내 손 잡아. 나랑 같이 집에 가자. 주우진이 고개를 돌려 여의주를 바라봤을 때 그는 여의주 눈 속에 담긴 애절한 마음을 읽을 수 있었어요. 결국 그의 마음이 크게 흔들렸고 주우진이 여의주의 손을 잡으려는 그 순간 여의주가 의식을 잃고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여의주, 정신 차려봐, 여의주. 주우진은 다급한 마음에 일일구를 부를 새도 없이 여의주를 업고 회사 근처에 있는 응급실로 향했습니다. 평소 여의주의 건강 상태를 잘 알고 있었기에 상태가 더 악화되기 전에 병원에 도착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어서 더욱 필사적으로 달렸습니다. 그 순간 주우진 마음속에는 형으로서의 책임감과 사랑이 마음을 가득 채웠습니다. 과거 여의주가 주우진에게 자신을 걱정하냐고 물어봤을 때 그는 항상 절대 아니라고 부정하곤 했었어요. 하지만 주우진은 여의주를 업고 병원으로 향하면서 그를 동생으로서 마음속 깊이 생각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죠.
병원에 도착해서 누워있는 여의주를 보면서 절망과 죄책감에 휩싸여 모든 것을 포기하려 했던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달았어요. 그리고 삶을 포기한다면 결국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들만 더 고통받게 될 것이라는 사실도 깨닫게 됐죠. 그래, 절대 포기하면 안 돼. 하민이, 용수정, 여의주, 친어머니. 주우진은 머릿속에서 차례대로 그들의 모습을 떠올렸고 주먹을 불끈 쥐며 앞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켜주기 위해 살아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동안 주우진은 어머니 민경화와는 달리 권력 욕심이 별로 없었어요. 하지만 누군가를 지켜주기 위해서는 힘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동안 회사 직책에 큰 욕심을 내지 않던 그가 이제는 자신의 위치를 높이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기로 결심했습니다. 우선 그는 먼저 장명철을 제거하기로 마음먹었는데 예전부터 장명철이 눈에 가시라는 생각을 품고 있었거든요. 장명철이 항상 민경화 옆에 껌딱지처럼 붙어 다니는 모습은 항상 그를 불쾌하게 만들었어요. 하지만 민경화의 말에 무조건 충성했던 그는 장명철을 그저 가만히 두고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드디어 주우진에게 기회가 찾아왔어요. 왜냐하면 어머니와 스캔들이 터졌기 때문입니다. 회장과 스캔들이 난 만큼 그를 회사에서 반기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주우진은 장명철의 위기를 자신의 기회로 이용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주우진은 굳건한 결심을 안고 회사로 돌아가 어머니 민경화를 만났습니다. 반면 민경화는 장명철과의 스캔들로 인해 회사의 주가가 폭락한 소식을 듣고 깊은 고민에 빠진 상태였습니다. 그때 주우진이 사장직을 자신이 맡겠다는 말을 꺼내자 그녀는 잠시 장명철을 떠올리며 혼란스러운 감정을 느꼈습니다. 어머니, 새로운 사장이 세워지면 여론도 안정될 거예요. 주우진은 계속해서 어머니를 설득했고 민경화는 그의 말을 듣고 잠시 고민에 잠겼어요. 우진이를 사장직에? 곰곰이 생각해보니 민경화는 장명철이 아닌 주우진을 사장으로 임명한다면 자신의 꼭두각시 노릇을 훨씬 더 잘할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주우진이 아직도 자신을 신뢰하고 의지한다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러나 주우진은 민경화의 기대와는 달리 머릿속에는 권모술수가 가득했어요. 먼저 장명철을 쳐내고 결국 나중에는 어머니 민경화도 내칠 생각까지 품고 있었죠. 결국 고민 끝에 민경화는 며칠 뒤 주우진을 사장직으로 임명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장명철은 불같이 화를 내며 회장실로 들이닥쳤어요. 장명철의 일그러진 표정을 보자 민경화는 미간을 찌푸리며 말했습니다. 내가 당분간 찾아오지 말라고 했을 텐데요.
회장님, 너무 하신 거 아닙니까? 주우진이 사장이라니요? 제가 회장님을 위해서 어떤 일을 벌였는지 벌써 잊으셨습니까? 민경화는 대화할 가치도 없다는 생각이 들어 비서진을 불러 장명철을 내보내도록 지시했어요. 장명철은 강제로 끌려나가면서 난동을 피웠어요. 나, 내가 순순히 물러날 것 같아. 민경화는 실망과 분노가 뒤섞인 표정을 지으며 장명철을 바라보았습니다. 내가 뭐가 좋다고 저런 남자를 믿고 의지했었다니. 그 시각 로비에 주우진이 엘리베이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장명철이 그를 보자마자 할 얘기가 있다며 팔을 강하게 잡았어요. 주우진은 손을 힘껏 뿌리치며 차가운 표정을 지으며 엘리베이터 버튼을 눌렀습니다. 장명철은 자신을 무시하는 태도에 더욱 화가 치밀어 올라서 경고의 목소리로 말했어요. 네가 사장으로 취임한다고 해서 모든 게 네 뜻대로 흘러가진 않을 거야. 두고 봐. 누가 최후에 웃게 되는지. 주우진은 장명철의 경고를 들으며 입가에 비웃음을 띄우며 말했어요. 내가 곧 사장으로 취임할 건데 제일 먼저 뭘 할 것 같아? 당신 먼저 자르려고. 장명철은 그 말에 네가 감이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스치며 욕이 입 밖으로 나올 뻔한 순간을 간신히 참았어요. 주우진의 선전포고에 장명철은 불안감과 분노가 뒤섞인 마음이 끓어올랐습니다. 그런데 주우진 말에 순순히 물러날 장명철이 아닐 겁니다. 자신이 위기에 몰린 만큼 장명철과 민경화의 관계도 변하지 않을까요? 이로 인해 앞으로 더욱 배신과 음모가 넘치는 이야기가 전개될 것 같네요. 드라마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